근데 간다고 약속해놓고 왜 안 오는 거지? 잠들었나? 응. 보자. 그러면 우리 일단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뒷부분 조금 복습을 조금 더 할게요. 일단 풀던 까지 좀 풀고, 풀다가 중간에 쌤이 끊어버리면 좀 그러니까 푸는 데까지 풀고, 그리고 알피엠을 좀 펴봅시다. 일단 숙제했던 것 중에서 질문할 거 있으면 먼저 그거 먼저 보고. 혹시 경유주 좀 복습해 왔나요?
아니요.
그치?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너희 쌤이 이렇게 어디까지 풀어와라 안 하면 안 풀어오는구나. 어. 아니면 혹시 시험 끝났다고 좀 놀았나?
아,
이번 주만 좀 논 건가?
좀 놀고 싶긴 하죠.
어, 그랬으면 선생님 솔직하게 얘기해요. 선생님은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면 뭐, 뭐 엄청 혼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거짓말을 한다거나 그런 친구들은 딱 티가 나는데도, 티 나는데 거짓말하는 친구도 있거든? 그런 친구들은 혼나지. 혹시 아, 그래. <laughs> 놀고 싶었죠? 어, 그래도 야, 내가 나왔으니까 열심히 하자. 나온 친구들만. 안 나온 친구들도 영상 열심히 보면 되니까 우리 음, 복습을 좀 해볼게요. 어, 괜찮아, 괜찮아. 쌤이 그럴까봐 일부러 너희한테 뭐 어디까지 풀어와라 이런 거 안 했어. 괜히 또 그것까지 하면 너무 힘들까봐. 아, 야, 시험 끝난 지 하루도 했는데 숙제가 이렇게, 이렇게 많다 할까봐. 쌤이 일부러 숙제는 따로 표시는 안 해줬거든요. <laughs> 너무 힘들다 싶으면 수업 시간 때만 조금 집중해요. 어. 근데 선생님, 혹시 그 수업했던 내용 혹시 집에서 한 번 더 봤나요?
아,
어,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좀 어렵지 않았어요? 안 어려웠나?
좀 어려웠죠?
그치. 그래서 집에서 한번 다시 봤으면 했는데 안 보고 왔나 혹시? <laughs> 아, 저번 시간에 우리가 십구 쪽 했고, 음. 십구 쪽 했고 삼십일 쪽을 했는데, 그치, 이 두 개를 했고 이제 인수분해 파트는 오늘부터 복습할 파트지요. 근데 혹시 십구 쪽이랑 삼십일 쪽에서 집에서 다시 봤는데 모르겠다 하는 문제 있으면 학생한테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만약에 집에서 안 봐서 뭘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하면 어, 다음 코로 바로 넘어가야지. 어쩌겠노. 응. 일단 시험 끝났다고 막 놀아버리고 그 마음은 이해하는데. <laughs> 아, 이게 연휴가 안 겹쳐져 있었으면 쌤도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길, 넘길라 했거든요. 뭐 수업도 하루 정도는 뭐. 근데 연휴가 있잖아요.
그렇죠.
쌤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너희한테 복습해오란 거야. 음. 일단 우리 사십일 쪽 인수분해 파트도 같이 한번 복습을 해볼 건데, 우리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대로 연휴 전에는 복습만 좀 일단 할 거예요. 어.
네.
근데 복습 혼자 하기 힘드니까 쌤이 나오라 한 거예요. 만약에 혼자 할 수 있다 싶으면은 뭐 한번 집에서 풀어봐도 되는데 <laughs> 좀 힘들 거야. 어. 사십일 쪽에 우리 인수분해 파트를 오늘 복습을 좀 하고, 쌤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인수분해랑 복소수? 복소수 몇 쪽이고? 복소수? 어, 쌤 미리, 미리 볼게. 너희, 너희 잠깐 문제 보고 있어. 복소수는 오십사 쪽. 얘네들은 금방 끝나요. 얘네들은 금방 끝나고, 뒤에 이 차 방정식이랑 이 차 함수는 너희 시험 쳐봤잖아. 시험, 시험. 방정식 함수는 뭐 근의 공식 알고 있고, 뭐 이게 뭐였는지만 기억이 남냐면 굉장히 빨리빨리 복습되거든요. 어.
네.
혹시 경윤이도 그 근의 공식 외웠나요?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이 복습이 필요한 거예요. 어. 와, 복습이 무조건 해야 되네. 왠지 쌤 예상에, 쌤 생각에 연휴 끝나고도 복습을 좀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치? 너희가 시험 대비를 하다 보니 좀 많이 까먹은 것 같아서. 아, 근데 까먹었으면 솔직하게 얘기해줘. 너희 얘기 안 하면 선생님은 선생님께 전달받은 대로 아, 이 친구들 잘한, 어, 다 기억할 거예요 하고 전달받았거든. <laughs> 그래서 확인을 하고 넘어갈 거긴 한데, 어, 생각보다 많이 까먹었어요 하면 쌤 프린터도 줄 테니까 <clears throat> 연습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요. 일단은 지금 사십일 쪽을 펴봅시다. 사십일 쪽. 문제 바로 풀기 전에 쌤이 얘기했던 대로 조금 공식 설명을 하고 들어가야겠죠? 어, 문제 바로 풀기 전에 우리 인수분해는 그 앞에 곱셈 공식을 다 알면 조금 수월해요.
네.
좀 많이 수월해요. 대표적인 곱셈 공식 이런 건 안 해도 되잖아. 이런 거 왜? <laughs> 이런 거 했던 건데. 어, 이런 거는 시험 쳐왔던 친구들은 다 기억을 할 건데 혹시 모르니까 쌤 적어놓을게요. 한 개만 적어놓을게요. 한 개만. 이거 하나만 적어놓고 이제 우리 고등학생 되면은 세제곱 공식이 나오죠?
네.
응, 세제곱 공식. 세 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교차로 된다 하고 외우면 좀 쉬워요. 이거 플러스 되면 전부 다 플러스 적어주면 되고요. 어, 이거 혹시 못 외운 친구 있으면 쌤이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있을까요? 다 외웠나요? 어. 그러면 요거 말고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거 이거 뭐였, 이거 어떻게 적었는지 다 기억나는지 한번 천천히 볼게요.
A
두 개짜리랑 세 개짜리로 인수분해가 됐었어요. 항 두 개짜리랑 항 세 개짜리.
A
앞에는 그대로 적습니다.
A 제곱 플러스 A B 플러스 B 제곱
뒤에는 어, 어, 부호 반대로 해서. 아, 기억하네, 기억하네. 공식 외웠네. 이 공식을 좀 외워야지 인수분해가 쉬워. 그 다음에 여러 개, 좀 몇 개가 더 있는데 뭘 또 봐야 되노? 잠깐만요. 쌤이 지금 여기서 골라서 보려고. 음, 아. 이거 어떻게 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이게 조금 어려운, 긴, 제일 긴 공식이었죠? 가장 긴 거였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서
어? 맞다. 맞다, 맞다.
뭘, 뭘 곱하는 거였는데요?
경기도 기억나나? 혹시? 일단 세제곱이니까 한 개씩, 두 개씩 이렇게 곱해요. 몇 가지, 몇 가지는.
네.
근데 이렇게 곱하면 항이 삼, 삼에 구, 아홉 개가 생겨요. 항이 아홉 개가 생겨서 빼줘야 돼요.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B C 마이너스 C.
그렇지. 근데 너무 많이 뺐어요. <laughs> 너무 많이 뺐기 때문에 하나를, 원래는 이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하면은 더하기 삼 에이비씨였죠.
예.
근데 얘들이 옮기면은 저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공식도 있었고, 하나 더 저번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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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웠죠? 요거.
B분의 일
그렇지. 어, 바로 외웠네. 오케이. 좋아요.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 이거는 왜 굳이 이걸로 바꾸냐면 A, B, C를 삼각형의 변이라고 해놓고 구하는 유형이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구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을 따로 외운 거예요. 어, 좋아요. 좋아요. 이런 게 있었다. 어, 뭐야. 잘, 다 외웠는데? 그럼 문제 바로, 바로 해도 되나? 사십일 쪽에 혹시 서술형 풀려 있나요? 다 풀었나? 어, 어.
그
나 서술형까지는 풀려 있네. 아, 그래. 그럼 서술형 문제 그냥 빨리 한번 풀어보고 밑에 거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금방 끝난다, 야. 인수분해 복소수는 금방 해. 이백칠십육 번에 이거 어떻게 풀었는지 쌤이랑 같이 복습을 해봅시다. 응. 네제곱 에이비 마사 마사.
플러스 에이엑스
어, 고마워요. <laughs>
x x 마이너스 사
음. X 빼기 일.
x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인수분해 될 때 큐 마이너스 삼을 구하시오. 일단 지금 문제 보지 말고 그 책 보지 말고 이것만 봐봐요. 어떻게 푸는지 혹시 바로 기억나시나요?
일 넣었을 때 영이 되고 이 넣었을 때 영이 되고
그 말은 즉 나머지 정리를 쓸 겁니다. 이거 이 소리네요. 맞습니다. 잘했네. 야, 바로 보이네. 어. <laughs> 얘가 영이 되는 x 일을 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A랑 B에 대한 식이 하나 나오고, 그리고 이를 집어넣으면 사, 사, 십육.
이
너희가 다 이거 했던 거야, 했던 거. 저거 다 하면은 팔, 사. 사로 나누자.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십이, 사.
음,
얘네 둘을 연립을 해서 A, B를 찾는 거죠? 그래서 A, B를 찾았어요. 맞습니까? 마이너스 팔이랑 십오. 어, 이 다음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A, B를 찾는다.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삼을 넣어서
응, 마이너스 삼을 넣어요. 아주 깔끔하네요.
그리고 넣어서 저거 x 마이너스 이랑 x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어, 정확하게 했네. 어, 다 기억하네. 이거는 우리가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풀이 방법이죠. 어, 근데 만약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얘 찾는 것까지 잘했어요. 이걸 우리가 조립제법을 바로 써먹으면 어떻게 될까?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영 차. 일로 한번 해주고, 뭐 이런 방법도 있다. 쌤이 요거 좀 설명해 줄게. 그 뒤에 일로 한번 해주고, 이제 이로도 한번 해주고,
음,
음, 이로도 한번 해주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 나머지 얘가 바로 얘가 되겠죠? 영 차, 일 차, 이 차. 혹시 이거 기억나나 싶어서 쌤이 한번 풀이해주는 거야. 너무 똑같은 것만 하면 재미없으니까요. 여기다 그냥 마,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도 답이 나오겠죠? 응. 요거 우리 이런 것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 이백칠십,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 인수 정리, 조립제법이 다 같아. 다 같은 계열이에요. 우리 이백칠십칠 번 문제는 문자가 세 개네요. 문자가 여러 개일 때, 여러 개. 우리 다자녀 할 때도 그런 거 있잖아. 다자녀도 세 명 이상이 다자녀 아니에요? 그래서 셋 이상이면 다각형, 뭐 삼각형 이상이 다각형.
네,
삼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문자가 여러 개 있다는 소리는 세 개 이상 있다는 소리야.
네,
문자가 세 개 이상일 때 어떻게 했는지 혹시 다 기억나시나요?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은 우리가 정리하기가 힘들어요.
예.
그래서 높은 차수를 봐버리면은 꼬여요. 약간 좀 삼 차식, 사 차식 막 족보가 꼬이거든.
네.
그래서 문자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걸 먼저 찾아볼게요. 이백칠십칠 번을 쌤이 그냥 바로 정리해볼게. 정리하면은 a제곱 b,
제곱
일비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b 제곱 c
음, 플러스 a제곱 c
플러스
마이너스 비씨제곱, 그렇지, 는 영. 이렇게 되어 있다. 문자가 세 개가 있죠.